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강원랜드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강원랜드가 바닥이 만 사천사백 원 잘 찍고 지금 상승을 하다가 이만 천삼백 원에서 지금 살짝 빠졌어요. 지금 이 보면은 지금 플러스 십팔 점 사칠 퍼센트까지 올라갔죠. 이 올라간 이유는 과연 어떤 것이 있는지 우리가 또 살펴보면 역시 이 쌍바닥을 찍고 올라갔어요. 그러면은 지금 정부에서 이 피비알, 하, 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죠. 일 점 공인데 강원랜드가 보통 이 피비알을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그냥 일 점 오 대한민국은 저평가돼 있다. 근데 피비알이 이가 됐다. 그러면은 이제 고평가돼 있는 거죠. 대한민국에서만 그렇습니다. 근데 선진국, 미국, 독일, 일본 이런 데는 이 피비알이 최소한 팔까지도 나온다는 거죠. 엄청 고평가돼 있다는 거죠. 거기에 들어가면 언제 폭락할지 몰라요. 그런데 선진국에서는 그만큼 피비알이 높다. 근데 우리나라만큼은 이 피비알이 이가 된다. 그럼 이제 난리 난 거예요. 그 기업은 이제 엄청나게 폭등돼 있다. 언제 이제 버블이 꺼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근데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생산하나요? 전혀 없죠. 제품이라는 것은 제로입니다. 자, 그리고 시장성이라는 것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크죠. 십 조 정도 되는 이 시장성의 매출이 지금 얼마 정도 나오고 있죠? 지금 한번 볼까요? 매출 한번. 자, 이 강원랜드의 재무제표를 보면은 지금 일조 이천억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한 이조 정도는 찍어줘야 되는데 이조 정도를 찍어주지가 않고 있다. 이것은 역시 이 강원랜드의 여기에 있다. 이거 한번 뉴스를 한번 쫙 한번 보면은, 자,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법 뭐 카지노 등등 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이것을 지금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최소한 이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불법 카지노 이쪽이 지금 한 십 조 정도 되거든요, 시장성이. 근데 지금 강원랜드 같은 경우는 이조도 안 된단 말이에요, 매출액이. 그러니까 여기서 불법 카지노를 빨리 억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자, 그러니까 불법 도박을 근절한다고 강원랜드가 살아날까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도박 시장이요, 지금 우리나라 이 쪽에서는 이 휴대폰이 워낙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최소한 십 조 정도의 이 시장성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강원랜드가 일조 오천억이단 말이에요. 팔조 오천억은 불법 도박 시장에 있다는 거죠. 이것을 지금 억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억제를 하지 않으면은 강원랜드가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강원랜드는 객실을 최소한 만 개 정도를 만들어야 된다. 하루 자는데 만 원밖에 안 들어요. 그 다음에 모닝. 자, 이 디스모닝이라는 거죠. 이 모닝에 대해서 이 무료로 이 또 주는 거예요. 대부분. 자, 이 우리 보, 보통 제가 이 도쿄에 가면 이 도쿄 호텔 같은 데 가면 이 모닝에 최소한 우리나라 이 디너 이상으로 굉장히 잘 나와요. 음식이. 자, 이만큼 모닝에 상당히 많이 뷔페식으로 해서 맛있게 또 해서 이 서비스로 주는 거예요. 만 원에. 그럼 완전히 뭐 받으면 받을수록 적자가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만실을 완전히 다 채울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객실을. 그렇게 되면은 이 만 명이 와서 이 카지노에 들어와서 얼마를 씁니까? 예, 전 재산 다 날립니다. 예, 나는 오만 원만 쓸 거야. 예, 지금은 오만 원 쓰죠? 아, 일 년 동안 오만 원씩 계속 썼어요. 자, 언젠가는 전 재산 다 날리는 게 이 도박입니다. 자, 도박은 중독이라고 말하는데 대부분 예, 정신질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한국 사람, 그 다음에 중국 사람 일단 지르고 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런 쪽에는 매출이 좋다 이렇게 나오는데, 자, 지금 정부에서 굉장히 좋게 지금 나오고 있다가 이 강원랜드가 주가가 다시 조정을 조금 받았어요. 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데 고점이 이만 천삼백 원이죠. 자, 시총이 얼마까지 가야죠? 십 조 정도 가야 돼요. 십 조 가면은 주가가 지금 육만 원 정도는 찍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육만 원을 찍지 않는데 개인 투자가들이 상당히 많다. 여기도 한 이십만 명 이상이 소액주주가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개미, 어, 세력들이 이 개미들을 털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쌍바닥을 계속 찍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닥을 찍어준다. 만 사천사백 원을 찍어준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럼 다음에는 강원랜드가 만 사천사백 원이 오면 어떻게 합니까? 무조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더 떨어지면 또 들어가고 계속 이 가격대에 우리가 매수해서 물타기를 계속해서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된다? 한 십 년을 들고 있어야 된다. 강원랜드는. 자, 이 강원랜드는 무엇을 합니까? 제품을 만들지 않아요. 두 번째, 어떠한 기술력도 없어요. 자, 이거 다음에 세 번째가 이 현금화, 이 현금화를 낳는 거이다. 매일 돈이 남는다 하는 거죠. 자, 우리 라스베가스 가서 벤치마킹 해갖고 오잖아요. 거기에 무엇이 있습니까? 뷔페부터 해서 뭐 없는 게 없어요. 거기에 명품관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또 명품을 사기 위해서 어디 갑니까? 서울에 있는 어, 백화점 본점 이런 데를 가잖아요. 그런데 강원랜드에 명품 본점이 있어봐요. 그냥 뭐 틀리다는 거죠. 명품 이런 이벤트를 상당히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만들지를 않고 있어요. 이것을 완전히 규제를 풀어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객실 만 개를 만들고 그 다음에 모닝 때 뷔페식으로 해서 무료 이렇게 객실 만 원에 평일에 파는 거예요. 주말은 좀 비싸게 올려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서 이 뭐 출입할 수 있는 뭐 기간 이런 거를 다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민주주의는 자유를 주는 거죠.
자, 이래서 강원랜드는 육만 원대까지 갈 거니까 만 사천 원에 매수해도 십 년을 보유해도 된다. 시총 한 십 조 정도 우리가 보고 있겠다. 그 다음에 이 피비알이 지금 일 점 공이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강원랜드가 만 사천 원 정도 되면 영 점 팔 정도 나오거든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 사천사백 원에서 곱하기 이 딱 하면은 이만 팔천 원 정도는 와 있어야 된다. 바로 여기죠. 이만 칠천 원, 팔천 원대. 우리가 여기서 굉장히 많이 물렸거든요, 강원랜드를. 자, 그러니까 강원랜드는 지금 조정받을 때 가감이 들어가서 어떻게 합니까? 장기적으로 이제 기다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한 오 년 정도나 십 년 정도 있으면 우리나라의 육십 세 이상이 거의 천만 명, 천오백만 명 정도 돼요. 근데 이 사람들이 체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일을 합니까? 지금은 칠십 세가 일을 하지만 앞으로 십 년 뒤에 지금 현재 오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은 일을 안 해요. 왜 일을 안 해요? 국민연금, 기초노령연금, 뭐 개인연금, 퇴직연금, 이 벌써 네 가지로 인해서 월 한 이백에서 한 사백 정도 나오나. 아, 그러니까 굳이 삼비업종 가갖고 그런 구박 들어가면서 일 안 합니다. 자, 그 사람들 근데 시간이 많이 남죠? 어떻게 합니까? 강원랜드 가서 이벤트를 즐기는 거예요. 자, 이 강원랜드가 어떻게 합니까? 음식 뷔페식으로 굉장히 많, 뷔페도 한 오백 가지 이상 나오게. 아, 거기 가면은 생전 듣도 보지 못한 음식을 먹어본다. 뷔페가 오백 가지. 일반 뷔페가 대부분 한 백이십 가지 정도 되나요? 근데 강원랜드 뷔페 가면 오백 가지다. 아, 대단한 거죠. 자, 두 번째는 명품관이다. 뭐 샤넬, 뭐 노렉스 거기 가면은 다 정품으로 살 수 있다. 정부에서 직접 판매하고 있다. 믿고 사는 거예요, 그냥. 자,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거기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뭐 부산 가는 거 한 서울에서 부산 가는 몇 킬로입니까? 한 사백 킬로 되나요? 아, 근데 강원랜드 가는데 이백 킬로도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강원랜드 가서 돈 다 잃기 전에 무엇을 합니까? 주식에 몰빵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배당금을 받아서 강원랜드에서 즐기는 거죠. 자, 여러분들 이제 강원랜드 객실에서 살 시간이 앞으로 십 년도 안 남았어요. 자, 지금 오십 대는 어떻게 합니까? 계속 강원랜드 주식을 사 모으는 거예요. 자, 강원랜드가 번창할 때까지, 시총 십 조 될 때까지 난 어떻게 한다? 절대 주식을 매도하지 않는다. 도중에 주식을 매도하지 않는다. 자, 오늘은 강원랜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